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4장 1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4장 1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24절, 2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외부를 향한 내부로의 집중입니다. 본문 열왕기상 4장은 왕국의 내실을 다지는 솔로몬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솔로몬은 왕위에 올라 조직을 새롭게 정비합니다. 다윗의 통치 때 수많은 전쟁을 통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에 근접하게 영토를 다윗이 확장을 했다면 그 내부의 사정은 생각보다 아마도 쉽지 않았나 봅니다. 내부의 쿠데타로 다윗 왕조차 목숨의 위협을 겪었을 정도로 정국이 안정되어져 있지 다고 보지는 않았나 봅니다. 하지만 정복한 외부의 나라들은 조공을 바쳤고요. 이에 힘입어서 솔로몬의 치세 때는 정부 조직을 공고히 하게 합니다. 20절에서 21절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인구수도 늘었고 또 풍족히 먹고 마실 정도로 풍요로운 삶을 이루었습니다. 22절부터는 솔로몬 왕국에서 소비하는 음식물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밀가루 20kg, 또 수백 마리의 가축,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면서 그만큼 번성하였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다의 모래와 같다는 비유를 저자가 의도적으로 쓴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창세기 15장 5절, 우리가 주일에 보았던 말씀처럼 아브라함의 언약을 생각나게 만드는 구절입니다. 여하튼 결국 솔로몬이 이뤄낸 결과적인 모습은 아주 장구하고 장대했습니다. 24절 25절입니다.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서 평안히 살았더라. 아멘.
이스라엘 사방에 둘러싸인 민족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평화로웠습니다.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관용구가 보이는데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는 단어입니다. 여러 번 들으셨잖아요. 이거를 우리 한국 문화로 비유하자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영토의 전 영역 이런 거를 전국을 다스렸다는 말입니다. 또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는 조금 더 특별하게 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흔히 풍요와 번영 그리고 평화를 상징하는 이스라엘의 대표 나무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들이 평화와 부요를 누렸다는 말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무화과 나무 아래라는 표현이 눈에 띄는데 이걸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요한복음 1장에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왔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여기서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이라는 말은 토라, 성경을 연구한다라는 그러한 모습을 의미하는 랍비들의 비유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지금 이 열왕기서가 포로기 이후에 쓰여진 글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신실하게 살았다는 랍비들의 토라 이런 내용들을 같이 포함하는 의미로도 함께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포도나무 아래에서 물질적인 풍요를 누렸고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말씀을 연구하며 주를 찾았다는 말로도 볼 수 있는데요. 여튼 금상첨화입니다. 아주 좋은 상황인 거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외부를 향한 내부로의 집중, 내실 다지기입니다. 외부를 향한 내부로의 집중이라는 문구는 선한 능력으로라는 찬양으로 이미 익숙하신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 목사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신자는 선한 영향을 흘려보내야 하는 것이 맞는데 이를 위해서는 철저한 하나님과의 독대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마치 운동선수와 같습니다. 한 번의 올림픽 경기를 위해서 4년 동안 열심히 훈련을 막 하고 그런 그 훈련을 내부로의 집중이라고 보면 어떨까요? 마치 선생님과 같습니다. 한 시간의 수업을 위해서 3, 4시간 연구하며 수업 준비를 하는 내부로의 집중입니다. 마치 피아니스트와 같습니다. 한 번의 콩쿠르를 위해서 6개월 동안 한 곡을 열심히 완성하며 연습하는 내부로의 집중? 사실 어떤 일이든 마찬가지 아닐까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확 나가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래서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요?
사실 모든 인간에게 처음부터 마법처럼 되어지는 일은 없다는 걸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내부로의 집중, 내실 다지기는 국가 정비, 지금 내실을 다지는 국가 정비는 더 강력한 힘의 원천이 되었을 겁니다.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중심이 되었으니 더할 나위가 없었을 것이고요. 여기에 눈에 띄는 문구가 있습니다. 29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아주 아주 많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넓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넓은 마음도 주십시오. 넓은 마음은 사랑이 아닐까요? 사람을 품고 세상을 품는 그런 넓은 마음인 거죠. 우리는 흔히 외부를 향해 영향을 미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홍보해야 하고 알려야 하고 드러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힘이 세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걸 하나님이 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속빈 강정 혹은 빈수레가 요란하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둘 다 안이 비어있다는 말입니다. 이걸 우리 개인의 신앙이나 또는 교회 공동체로 가져오면 이건 이렇게 되어져 있는 개인이나 신앙 공동체가 있다면 그건 큰 문제, 심각한 문제입니다. 영향력이 아니라 오히려 지탄과 경멸의 대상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동시에 해야 합니다. 둘 중 하나만 하는 것은 지금 우리의 상태에서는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초보도 아니시고요. 또 너무 연소하거나 너무 연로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둘 다 하셔야 합니다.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그렇게 해왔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루를 세상과 마주 대하는 거죠. 저는 우리 공동체가 24시간 하나님만 마주 대하길 원하지 않습니다. 혹 반대로 24시간 세상에서만 섞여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예배를 잘 세우시죠. 경건생활입니다. 하루에 10분, 하루 10, 10, 10, 30분이죠. 기도와 성경 읽기로 하시고 말씀 묵상을 진지하게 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떼어서 이 30분 이상을 내셔서 주님을 만나시죠.
그래서 이 하루, 주님을 잘 느끼지 못할 것 같은 그런 하루 동안 벌어질 우리가 예기치 못할 그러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영향을 미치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영향력을 미치실 때 우리가 그 통로의 역할들을 잘 할 수 있도록 외부를 향한 우리 내부로의 집중을 충실히 꾸준히 만들어가는 신실한 꿈터 성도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